여러분, 저 아침에 아주 짧고 굵게 운동 한 시간 딱 하고 지금 오늘 동생이랑 또 오랜만에 시내도 돌아다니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빵집 투어도 하고 그러려고 <laughs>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근데 제 친구 제가 약속 그 취소한 텀이 <laughs> 오늘 저녁에 술 한잔 마시러 만나자고 그렇긴 하는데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일단 연락을 제-, 제가 주기로 했거든요. 일단 좀 술 한잔이 좀 땡긴다 그러면은 동생이랑 동생 주희랑 헤어지고 술을 마시러 갈지 아니면 그냥 집에 와가지고 그냥 술 많이 안 마시고 집에 와서 그냥 저는 막 간식 같은 거 먹으면서 쉬고 싶은 생각도 사실 들거든요. 돈도 아껴야 되고 사실. 어, 가구도 사야 되고 하니까 집 이사 갈 가구 하려면 이제 돈을 좀, 좀 아끼려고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일단은 고민을 해보려고요. 어떻게 또 사람이 근데 살 거는 살아야 되니까 즐길 건 또 즐기고, 만약에 이번 주 안 되면은 이월 둘째 주에 만나자고 했거든요. 일단은. 그래서 부담 갖지 말고 말해달라 그래가지고 일단 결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도 오프숄더를 입었습니다. 요거 <laughs> 쉬인에서 색깔별로 사가지고 핑크색은 저저번 주에 입었으니까 오늘은 베이지. 아이섀도우는 그냥 바비, 바비 브라운 거 요거 색깔이 무슨 색이냐면 샴페인 쿼츠. 다 근데 깨졌어요 이거. 조심히 다 써야지. 네, 상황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변호사한테 어저께 추가적으로, 어, 서류가 도착을 했고, 그 서류는 그 집에 대해서 뭐 문제가 있는지 평가하는 검토 자료? 그래서 뭐 그 지역 주변에 뭐, 뭐 쓰레기, 하수장 뭐 이런 문제, 뭐 광산 뭐 이런 거 막 그런 거 있죠. 환경, 지리 조건 막 이런 거 문제가 있는지 그런 거가 다 검토해서 긍정적인 검토 조사 자료로 해가지고 법적인 자료 해가지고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어저께. 그래서 진행은 아주 순조롭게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저 일단 지금 서류 작성 하나 해가지고 원본을 서명해가지고 원본을 월요일까지 보내야 되는 자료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내고 나면 아마 저는 이제 최종 결과, 결과라기보다 이제 계약 양도가 되기까지, 최종 되기까지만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설레이면서 뭔가 아직까지는 꿈만 같고, 어, 아직 실감이 나지 않는 그런 상태예요. 그렇지만 매 그 융자 그 승인 난 이후부터 진짜 완전 매일 밤마다 가구 보고 막 집을 어떻게 꾸밀까, 막 어떤 페인팅을 사서 거-, 걸을까, 어떤 색깔 조합으로 갈까, 쿠션을 뭘 살까부터 시작해서 키친을 어떻게 꾸밀까 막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맨날 설레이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준비를 해가고 있답니다. 빨리 이사해가지고 새로운 장소에서 브이로그 찍는 모습도 여러분들한테 빨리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너무 들더라고요, 진짜. 그리고 거기가 또 남향이라서 햇빛도 낮에 엄청 잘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거기 이제 그 보시, 그 기억나시죠? 그 집. 그 이게 베란다가 창문이 커가지고 햇빛이 진짜 잘 들어와요, 낮에. 그래서 촬영해도 뭔가 되게 이쁘게 나올 것 같고 너무너무 여러 가지로 여러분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빨리 여러분들한테 저의 새로운 환경에서 이제 시작하는 브이로그를 빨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는 어쨌든 열심히 하나하나 차근차근 준비 잘 해 나갈게요. 그래서 아마 한 달 안으로는 뭔가 확정이 나지 않을까. 이사도 아마 한 달? 두 달 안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어요. 음. 여기 일단, 일단 그래서 최종으로 이제 양도가 이뤄지고 이제 완전히 확정이 되면 여기 집도 이사 나간다고 이제 집주인한테 통보를 해야 되겠죠. 아마 한 달 통보 기간이 필요할 거예요. 준비 끝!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좀 돌아다니고 네, 일찌감치 들어올게요. 가서 블라인드도 설치해놓고.
그지, 그지, 그지.
어. 여러분 여기 왔어요. Chestnut 예전부터 진짜 와보고 싶었던 빵집. 지유야 여기 되게 이쁘다. 오늘 별로 안 바쁘네 다행히도.
그러니까 오늘 괜찮다. 어머, 이게 뭐야?
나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이거 피스, 피스타치오 라즈베리.
크리스마스 그런 거야? 바닐라 번? 이게 무슨 일이야?
맛있겠다. 지유야, 아, 이거 되게 맛있대.
오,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Salted caramel. 어머.
언니,
주희야 이거 크로플 아니야? 어, 이거 맛있겠다.
우리 뭐 먹어?
주희야, 우와 행복해. 우와 croque monsieur.
그러게? 와, 대박이다.
난 약간 단게 땡겨 근데.
단 걸로. 아, 이건 너무 savory 좀.
그러니까. Hiya, uh, just two of us please.
Table for two?
Two.
Give me like five minutes maximum.
That's okay? Yeah.
어, 어, 어떻게 앉아서 주문하는 건가?
주희야, 나 여기 여기 너무 잘. 근데 줄이 없어 다행이다. 이거 뭐야?
그러니까.
피스타치오 초콜릿 번. 이거 뭐야?
뭐야? 이것도 맛있겠다.
헉, 이것도 맛있겠다.
안에 초콜릿 들어있는 거야?
초콜릿 들어있나 봐. 이거 나눠 먹어볼까?
어.
어떡해?
네?
얘 초코 이거.
침착해, 언니.
응.
세빗.
예.
어, 사인해라 오늘.
아, 아, 주세요. 당장 사인 갈겨드릴게요, 제가.
<laughs> 주희야 보증 아니야. 제발 해줘.
<laughs> 그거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아, 근데 이런 거는 조심해야 돼, 주희야.
주희야, 보증 아니.
뭐야.
아니, 미안해, 언니. 내가, 내가, thank you.
<laughs>
이렇게 입고 나온 내가 너무 미안해, 지금.
주희야, 너 일억이야 진짜? 내가 어 저번에 주희 그렇게 꾸민 거 보고 어 오늘도 완전 꾸미겠는데 해가지고 아 우리 펍, 펍, 펍은 하나 안 가?
왜 그렇게 official 하냐고. 아, 우리 나, 아, 가야지, 가야지.
<laughs> 제이야 보고 싶었어.
언니, 언니. 내가 이렇게 입어도 가줄게.
<laughs> 네가 술 한 잔 <laughs> 네가 술 한 잔 땡기면은 같이 가자고.
어, 언니, 이거 벗어줘? 안 돼? 티셔츠라도 벗을까? 아, 그지, 언니.
안 땡기면 안 가도 되고.
나 저도.
Thank you. Um, can we get? Can I get a flat white oat milk, please?
Flat white without, uh, sorry.
Can we get uh, one of the pistachio raspberry 아,
Croissant, yeah, I do have that one, yeah.
그거 먹을까? 피스타치오 초콜릿 bun?
그거 먹을래?
Do you do the, the pistachio chocolate bun?
We saw with uh,
Yeah, I have it, yeah. One of them.
Yeah.
The croissant or the bun, which one?
one of each.
One of each?
Yeah. And then one.
Toasted gamer, which I don't have.
Honey. <laughs> You don't have it.
Oh.
We saw it downstairs.
I think someone already took it.
Oh, really?
Yeah.
Oh.
Okay, pistachio chocolate bun.
Yeah.
Perfect. Anything else?
Pistachio, thank you. 우리 고르는 거 되게 잘한다, 그지? 아주 깔깔하게 깔끔하게, 그지?
왜 이렇게 가까이 와서 이렇게 <laughs> 머리를 갖다 대는 거야.
어, 그니까 너무, 너무. <laughs> 우리 정수리 냄새 맡은 거.
그래가지고 아예 안 대박이다, 언니.
대박이지?
아주.
오.
자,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우리 오랜만에 티타임이네?
아따. 시럽 많이 넣으셨네.
괜찮아?
잘했다, 잘했다.
아, 진짜? <laughs> 짠!
어, 시럽 잘 넣으셨다. 짠. 아니.
오랜만에, 어, 시, 스타킹 나갔어. 새 건데, 이거.
내 스타킹 살래?
<laughs> 야, 이제 그, 너의 스타킹, 저기, 계절은 지났어.
우리 건데.
여러분, 시그니처 메뉴. 요거 진짜 유명한 피스타치오 라즈베리 크로아상. 그리고 피스타치오 초콜릿 번. 이렇게 두 가지 시켰어요. 이 view도 진짜 이뻐. 중심지다.
열어볼까? 자.
열어봐. 네.
어, 뭐가 들어있는 거지?
그 맛있을 거. 나 이, 야, 이번 주 왜 초콜릿이 땡겨나? 아니, 어, 맛있겠다, 주희야. 아, 피스타치오 크림이야.
크림이야?
어, 나 이거, 이거 더.
초콜릿이? 나 근데 피스타치오 크림 좋아해.
와, 이거 맛있겠는데?
그러니까.
얘도.
자, 걔는.
나 이런 게 너무 먹고 싶었어. 야, 폴에 저기 크로아상, 피스타치오 크로아상 새로 나왔거든?
응.
그거 진짜 맛있다.
응. 이 언니 무슨.
안 들어있어? 아, 들어있다.
어, 들어있어.
아, 미쳤어.
라즈베리 크림이랑 피스타치오 크림인가 봐.
크림 봐봐. 오, 맛있겠다.
자, 일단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봅시다.
오, 빵, 빵이 따뜻하네. 야, 살짝 데워주나?
음! 와, 약간 따뜻하다 지금. 아니, 빵이 너무 고소해.
음.
되게 fresh한 느낌이 들어.
음.
너무 맛있다.
크림 맛있지?
맛있어. 근데 빵도 되게 부드러워. 음, 음,
어, 이거 되게 맛있다. 그 모카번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 이런 거?
음. 야, 진짜 맛있다. 난 퍽퍽한 빵일 줄 알았거든? 너무 부드러운데?
음, 진짜 부드러워. 응. 이거 티슈야?
왜 티슈도 없냐, 여기? 아, 주희야, 너무 행복해.
다 나오네, 지금.
<laughs> 빵 안 만날래. 나 그냥 빵, 말, 빵 먹을래, 오늘. 그리고 딱 펍에서 한 잔 깔끔하게 마시고 딱 들어가자. 일찌감치.
오랜만에 아주 빵순이 모드시네. 음.
음, 너무 땡겼어. 맛있다. 오, 초콜릿 있네.
맞아, 초콜릿이야.
미쳤어.
음. 맛있다. 안 달고 맛있지? 언니만 너무 안 달고 맛있지? 맛집이네. <laughs> 맛집이네.
와, 맛집 많네.
아, 여기 왜 이렇게.
지금 초콜릿 거기에 크림 있는 거 먹어봐. 어머, 내가 다 먹은 거야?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있어. 먹어, 먹어.
많이 안 달고 너무 맛있어. 나 이거 먹어볼게.
최고 칭찬. 많이 안 달고 맛있다.
아, 근데 빵이 왜 이렇게 부드러워?
얘는 뭔가
아, 맛있겠다. 나 좀 감동했다.
맛있어?
음, 맛있어.
아주 바삭해?
음,
왜 이렇게 다 조사져?
손을 들고 먹어.
손 들 때 반만 잘라갈게.
음. 아니, 아니야, 다 먹어.
다?
음. 이런 조합 처음이야. 아, 라즈베리랑 여긴 인정이야. 이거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바삭하고 맛있는데? 응. 요즘 피스타치오 시즌이야? 그런가 봐.
음, 별로 입맛이 없었는데 먹는 순간 주희야 딤섬 먹으러 가자.
왜 다 난리야?
쇼핑 먼저 하고
차이나타운에 있는 거지.
기본, 기본을 먹어봐야지.
근데 저 아몬드 완전 바삭바삭하게.
그러니까 와, 맛있게 생겼다.
누가 salted야? 이거야? 이거야? 아, 이거야?
이거 어,
피칸이 salted caramel로 되어 있다는 것 같은데?
아, 어, 어, 야, 이거 살까 이거 살까?
그지?
이제부터 전쟁이야 이제. 자, 여기 차이나타운에 오랜만에 왔어요. 여러분, 저희 딤섬 먹으러 갑니다. 아, 차이나타운 진짜 오랜만에 온다. <laughs> 좀만 참아. 좀만 숨 참아. 와, 백만 년 만에 차이나타운이다.
진짜. <laughs> 좀만 잠깐만, 일단 식당에 앉혀놓으면 징징 덜하겠지?
이게 뭐야? 이게 딤섬 같은데?
와, 근데 그림, 그림 돼 있어서 좋다. 그러면은, 어, 나 이거, 이거 꼭 시켜야 돼, 주희야.
뭐, 나 이런 거 먹어보고 싶어, 언니. 어.
이거 반드시 prawn beancurd. 이거 하나 시킬게. 어, 이거 하고. 주희야, 너무 맛있겠다. 아야. Uh, could we get prawn and chive dumpling? Uh, xiaolongbao? Yeah, prawn paste cheungfang. Do you have morning glory?
글로리.
We get one, one morning glory. Spicy. And then uh, two tsingtao. We'll, we'll keep the menu. 근데 생각보다 안 많아.
맞지? 하나, 둘, 셋.
아, 맥주 진짜 오랜만이다.
어, 귀엽다. 병 주둥아리를 넣어.
오, 됐어. 공짜. 여기서 근데 다.
주둥아리를 넣어.
근데 그런 분위기긴 해. 행복해지자. 이천이십사 화이팅!
허리띠 졸라매자.
<laughs>
허리띠 졸라매야 돼.
근데 홀, 졸라매는 거 나쁘지 않아. 목표를 위해서. 아, 주희야 맛있다.
조금 더 시원해도 되겠지?
야, 이거 먹고 갑자기 아저씨 펍 가고 싶어, 갑자기. 그냥.
조금 더 시원해도 되겠어, 근데.
그니까 좀 미지근하다잉. 어, 어, 주희 많이, 많이 배웠네, 나한테.
얼음 몇 개 넣어줘야겠는데. 얼음, 얼음, 우리 짠해, 짠.
아, 온도가
조금 더 짠.
너무 귀엽다. 이거 잘 시켰다, 귀여운 거. 나 안 먹어봤어.
엄청 뜨거워, 언니. 근데 조심해야 돼.
진짜? 이거 뭐 숟가락도 안 주네, 이거 퍼먹을 거?
그러니까 이거 안에 먹어야 되는데. 국물 먹어야 되는데 저거?
응.
뭐야, 소스를? 아니야, 저긴 줬어.
소이 소스는 있어야지. 어.
그렇지?
아, 소이 소스 갖고 온 것 같아. Thank you.
음.
음!
맛있어?
음! 와.
맛있어? 뜨거워?
음, 용서, 용서되는 맛이야. 음, 참, 참기름 향이 간이 너무 잘 돼 있어.
차이가 맛있네.
옆에 간장이 하나 더.
엄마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약간 우리나라 만두 맛 나.
우리나라 만두 맛나. 맞아.
소주, 소주.
나도 그, 그 말 하려고 했어.
음.
그다음 뭐, 이거 먹어볼까?
칠리 소스랑 맛있다.
그지?
음.
이거 먹어볼게.
음. 뜨거울 것 같아, 조심해.
이거 너무 귀여워. 약간 이거 찹쌀 깨찰빵 이런 느낌.
음. 도넛 같은 거?
응. 나 이거 이런 거 처음 먹어봐.
뜨거울 것 같아, 조심해.
이거 처음 먹어봐. 약간 그거 같아.
뭐?
찹쌀 찰깨 도넛.
아, 언니 얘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음. 우와. 대박이야.
오늘 감탄의 연속이야?
진짜 맛있어.
You got morning glory?
우리나라 참깨 도넛.
교창, 교창 떨어지겠어, 저 아주머니.
<laughs>
어, morning glory 먹어야지.
모닝글로리 맛있겠다.
Morning glory 너무 맛있지 않아? 근데 이 morning glory는 어떻게 요리하는 걸까?
음, 나도 좋아해.
주의야, 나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너무 맛있다.
맛있어?
우리나라 딱 찰깨빵이야.
진짜?
얘는 또
진짜 맛있어. 그래?
morning glory는 약간
맛있지 않아? 어때? 응? 미쳤지?
여기 팥 들어있으면은 그지?
뭐.
팥 들어있으면 팥, 그 팥 들어있으면 완전 찹쌀 도넛이야.
음, 완전 그 찹쌀 도넛 맛이지? 되게 신기하다.
응.
어, 어떡해. 아이. 괜찮아.
아이고야.
괜찮아, 괜찮아. 음, 음.
맛있어?
음. 우리 뭐 추가로 더 시킬까? 가만 보니까 우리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얘는 엄청 싱거워, 얘.
Can we, sorry, can we order more food?
Huh?
Can we order more food?
Huh? Your order food take about half an hour, forty-five minutes, okay? Your order more. Yeah, you order?
아, 너무, no, it's okay.
어. 엄청
아, 너무 근데 불친절해. 아! 이래. 너무 좀 그래.
싸가지 없네.
음.
근데 꽤 많이 나왔어, 언니. 청파 나왔어요. 와, 옆에 말하는
뭐래, 뭐래? 한국말 해석해봐.
그 빼달라고.
아, 그거 빼달라고? <gasps> 대박.
너 너무 무례하다고.
어, 그렇게 말했어? 근데 맞는 얘기야.
응.
음, 맛있는데 식었어.
맛있어? 아, 진짜?
이건,
화가 잔뜩 나셨는데?
응. 근데 음식은 먹, 먹을만해. 맛있어.
응.
근데 너무 오래 걸린다. 그래서 흐름 끊기게. 더 먹고 싶었는데. 그냥 적당히 먹고
그래.
디저트 먹자.
에이씨, 안 먹어.
<laughs> 근데 어, 난 피스타, 뭐, 뭐든 피스타치오. 아, 나 이거 피스타치오. 나 일단 구경하자. 어, 진짜 맛있겠다.
오더를 사방에서 받아.
그니까. 아니, 이렇게, 어, 나 이건가 봐. 피스타치오.
근데 되게 작다, 생각보다.
그리고 작다, 그지? 헉, 이거, 나는 약간 피스타치오 feel이 왔어.
뭐?
아, 이렇게 영상 찍으면 나 이거 못 쓰는데? 너무 정신산만해.
핫한 즉시. 내가 딱 좋아하는 술. 나 이거 약간 이사 가면 이런 술잔 사고 싶어.
어, 근데 글라스 되게 예쁘지?
그지? 약간 이런 두꺼운. 아, 귀여워. 가자. 짠! 짠! 오! 아, 오늘 집 분위기 아주 잘 들어가. 너무 맛있어. 와, 맛있다.
위에도 있는 건가?
아, 좋다. 지우야, fun day out. 귀엽. 야, 이거 다 들어갔다. 다 이거 또. 근데 온도가 뜨뜻하네.
어?
괜찮아.
지금 dishwasher에서 꺼냈어, 이거.
<laughs> 괜찮아.
아니야, 없어.
우, 갑시다.
아예 작정하고.
왜냐면 빈속에 하면 달리면은 진짜 취하는데 음식을 먹고 달리면, 아, 근데 이것도 하나 배웠다. 그 음식을 먹고 적당하게 먹고 다음에는 다 음식을, 그러니까 술을 달려야 되겠어.
뭔지 알겠지? 약간 작정하고 술 마시는 날 엄청 빨리 취하잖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오늘은 진짜 멀쩡해.
그리고 막 빈속에 먹으면 집에 가서 폭발하잖아, 먹는 거.
맞아.
어.
저번처럼 아주 그냥.
<laughs> 근데 저번 주에 너 뭐 마셨지?
나 저번처럼
너 계속 기네스 마셨어?
칵테일은 아니고 막판에 가서 진토닉 마셨어.
아, 맞네. 맞네.
처음에 뭘
아, 오늘 컨디션이 아주 좋아요. 만 사천 보.
짠! 아, 운동 얼마나 했어? 오래 했어?
나 운동 되게 오늘 급하게 빨리 했어. 나 원래 가면은 천천히 한 두 시간 있거든? Thank you. Cheers. 훨씬 싸지?
영국 러쉬에서 직구하잖아, 직구.
아, 그래? 저 동생이랑 아주 재밌는 하루를 보내고 진짜 알찼어요. 와, 저희 쇼핑도 하고 맛있는 딤섬도 먹으러 차이나타운도 진짜 오랜만에 갔다 오고 빵맛집도 가고 러쉬 쇼핑까지. 와, 오늘 진짜 알찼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육 분. 와, 오늘 아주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시내를 사부작사부작 너무 잘 돌아다녔네요. 아니, 근데 그 크리스마스 시즌에 약간 십이월 달에 그 시내 가면 온갖 유럽 국가에서 온 관광객들로 와, 진짜 길 가면은 정말 스트레스를 받아, 스트레스를 엄청 받거든요. 막 그래서 시내를 진짜 아, 당분간은 안 가야지 생각을 했는데 오늘 오랜만에 갔는데 역시 일월 달에 가니까 관광객도 확 줄고 길이 되게 한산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그 옥스포드 스트리트 거기 막 토트넘 코트 로드랑 돌아다니는데 어, 한가해서 진짜 돌아다닐만 하다! 그러면서 진짜 사람도 별, 너무 막 심하게 북적거리지도 않고 그래서 아주 아주 수월하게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아주 재밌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뭐 쇼핑을 할 계획이 없었는데 동생이 <laughs> 이것저것 사가지고 저도 갔다가 찔끔찔끔 뭘 좀 사왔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한국 슈퍼 가가지고 제가 호빵이 먹고 싶어서 단팥 호빵 이거 사왔고, 뭐 이런 군만두가 있길래 거기 또 소호 쪽에 한국 슈퍼가 두 개가 있는데 오세요 말고 서울플라자 옆에 가, 가면은 오세요에 없는 또 품목들이 또 따로 있거든요. 노브랜드 제품들도 좀 더 있고. 그래서 오, 막 이런 거 못 봤던 브랜드인데 이거 되게 싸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단팥 호빵도 오세요에 없었는데 서울플라자 갔더니 있어서 이것도 바로 쟁여왔고, 그리고 티케이막스를 갔더니 여러분 거기에 더 바디샵이 아주 저렴하게 세일을 해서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티케이막스가 뭐라고 말해야 되지? 약간 할인 품목 매장? 그런 느낌인데 온갖 막 멀티 브랜드 제품들도 있고 막 바디용품도 팔고 그릇 제품도 팔고 막 거기 가면은 막 엄마들이 좋아하는 그 보타닉 가든 그거 뭐라고 하죠? 그, 아, 뭐지? 엄마들 좋아하는 그 그릇 있잖아요. 그거 막 세일하는 그것도 팔고 막 덴비 그릇도 팔고 막 이런 약간 잡화 매장 같은 데거든요. 티케이막스라고. 근데 거기 갔더니 어머, 더 바디샵이 육 점 오 파운드인데 이게 삼 점 삼 파운드, 이 점 구구 파운드로 세일하는 거 있죠. 이거 저 한때 빠져가지고 엄청 잘 썼던 핸드 워시인데 또 저 이거 하나 집어왔죠. 또 동생이 또 뭐 바디 스프레이로 산다고 러쉬를 가는데 저도 오랜만에 이거 마그나미티 제가 좋아하는 마스크팩 요거 하나 또 저도 사왔고, 이거, 이거는 아침에 오, 맛있겠다. 이건 내일 아침에 커피랑 먹어야지. 아몬드 크로아상. 여기도 정말 가보고 싶었던 되게 유명한 도너츠 맛집인데 또 이거 여러분이랑 같이 먹을게요. 아, 이거 좀 먹어야지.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리고 한국 거 김맛 과자. 이것도 옛날 과자 땡겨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달달한 이런 빵이랑 과자도 <laughs> 먹고 싶은 거 있죠. 나 큰일 났어. 이게 생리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은 거겠죠? 어쨌든 그래서 이거 맛집 완전 줄 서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소호 한복판에 있는 가게인데 차이나타운 딱 입구에 있거든요. 헉, 너무 예뻐. 이거 보세요. 피스타치오 도넛. 어, 이거 진짜 말 그대로 도넛이네. 하고 위에 비스킷이 올라가 있는 건가? 도너텔리어? 도너텔리어? 이 가게 이름이. 먹어보자. 잘라볼게 봐. 어머, 어떡해. 안 되겠다. 이렇게 잘라야지. 어머, 크림 봐. 너무 작은데? 크림 양 좀 보소. 이거 너무 비싸다. 이게 오 파운드 넘었, 이게 팔천 원이 넘는 거야, 한국 돈으로. 이 작은 하나가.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건 진짜 눈으로 한번 먹고 입으로 한번 먹어야 되겠다. 먹어보자. 아, 그래. 이런 빵이 너무 먹고 싶었어. 어, 딤섬 먹은 거 다 소화됐어.
음. 우와. 음. 왜 유명한지 알겠다. 진짜 맛있다. 음. 아니, 오늘 간 빵집, 빵 맛집들은 다 성공인데요, 여러분? 음, 이것도 맛있네. 이거 진짜 고급 버전의 도너츠다. 빵이 진짜 폭신폭신 촉촉하고요. 여기 위에 또 있는 게 비스킷인데 비스킷도 되게 고소하고 사그작 쌉 씹히는 그 식감도 너무 막 재밌고 맛있고 고소하고 피스타치오 크림도 너무 맛있고 안에 크림도 많이 안 달고 너무 맛있어. 이게 되게 신기한 조합인데 너무 맛있네. 일반 도너츠가 아니고 프랑스 디저트, 에클레어 이런 거 먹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진짜. 음, 와. 그 약간 크리스피 크림에 여러분 그 독특한 그 도너츠의 빵 튀긴 기름에 튀긴 그 향 있죠? 그게 나네. 음. 너무 맛있는데? 여기가 왜 이렇게 인기 많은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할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인정. 와. 음. 이 안에 크림도 너무 맛있고 이 비스킷도 고소하고 바삭하고 너무 맛있고 그냥 이 조합이 너무 훌륭해요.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는 줄 서서 한번 먹을 법하네. 먹을 가치가 있네. 음. 와. 음. <clears throat> 내일 운동하면 돼. 저 내일 운동할 거예요, 여러분. 먹어, 먹어. 음. 어? 김맛나를 그릇에 담아서 침대에서 먹으면서 넷플릭스 영상 이런 거 보려고요. 보러 갈 겁니다. 저만의 아주 행복한 시간. 아니, 안 되겠어요, 여러분. 내일 아침에 커피랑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나 입 터졌어. 이렇게 부족하게 먹을 바에는 그냥 오늘 조금 먹고 와. 크기가 미쳤어, 이거. <laughs> 크기가 미쳤는데? 여러분. 어, 내 얼굴이 크지, 참. 어쨌든. <laughs> 음, 얼굴 이렇게 멀리하면 제 얼굴만 하죠? <laughs> 안에 크림이 들어있으려나? 여기는 Chestnut 베이커리. 엄청 유명한, 이거 어떤 구독자님도 추천해주시고 Insta에도 엄청 많이 뜨는 런던 약간 빵 맛집, 빵 맛집 중에 하나거든요. 큰맘 먹고 오늘 동생이랑 갔다 왔어. 오, 안에 아몬드 페이스트리, 아몬드 페이스트 이렇게 들어있어. 음.
음. 와. 아니 잠깐만. 아몬드 페이스트 미쳤네. 이건 진짜 미쳤어 여러분. 너무 맛있어. 난 소름 돋았어. 와, 역대급이다. 와, 내가 여태까지 런던에서 먹은 아몬드 크루아상 중에 여기가 최고 맛있다. 저는 폴 아몬드 크루아상이 제일 맛있다고 자부하고 있었거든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여기가 진짜 찐이다. 음, 음. 나 여기 또 생각나겠다. 음. 여기도 괜히 유명한 게 아니었구나. 와. 김맛 하나 먹어야 되겠다. 이거 내가 원하던 그 김맛나 식감이 아니다. 근데 저는 그 딱딱한 그 식감을 원했거든요. 사각사각 그냥 부드러운 식감? 그냥 별로다. 그냥 달달한 맛으로 먹어야 되겠네. 어쨌든 저는 그러면 푹 쉬러 갈게요, 여러분.